예, 안녕하세요. 허스키김입니다. 예, 오늘은 2020년 1월 12일 오후 1시 27분입니다. 방금 점심 먹고 생강차 한잔 하고 있습니다. 예, 나이 들수록 이 뜨신 한국차에 친근해져야 됩니다. 확실히 뭐 코코아나 지금 뭐 코코아도 있고 커피도 있고 한데 역시 한국차, 뭐 생강차, 특히 쌍화차, 예, 쌍화차가 입에 맞더라고요. 예, 요즘 나온 것 중에 예, 둥글레차도 예, 괜찮고요. 다음 주부터는 이제 내일이죠. 내일부터는 지금 계획하고 있는 매매가 기본적으로 이제 골든크로스, 일봉 차트상 골든크로스를 이용한 21선 돌파 후 눌림목에서 매수해서 뭐 21선 위에 있을 때까지 버티는 그 전략을 지금 생각하고 있고, 또 한 가지는 역시 눌림목, 일봉 차트에서 눌림목에서 매수해서 피라미딩으로 접근하는 두 가지를 지금 생각 중에 있습니다. 다만 SK 우선주가 제가 매도했던 평균가 밑 뭐 대충 한 17만 7천원? 그 밑으로 만약에 떨어진다면 다시 한번 몰빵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SK 차트가 다음 주까지도 한번 21선 뚫고 내려올 것 같아가지고 보통주가 SK 우가 따라간다면 한번 더 기회를 주지 않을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 지금 아무튼, 예, 지금 한 세 가지 놓고 예, 고민 중입니다. 예, 고민 중이고 뭐 피라미딩 기법을 하나, 뭐 골든크로스를 하나, 손절매는 예, 기본으로 가져갈 것입니다. 예, 손절매는 예, 물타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예, 물타기는 오직 불타기만, 예, 불타기만 하는 걸로. 그래서 어제까지는 방법이 돈을 벌어서 쓴다는 개념이야. 그러니까 전업투자니까 돈을 벌어서, 주식 투자로 돈을 벌어서 그걸로 생활한다는 개념이었는데, 그게 안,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단기적인 트레이딩에 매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현금을 좀 한 50%는 확보한 놓은 상태에서 쓰면서 벌 때까지 기다린다 하는 개념으로 약간 좀 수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 차이는 좀 더 단기 스윙 트레이딩에 있어서 좀 기간을 좀 넉넉하게 좀 잡고 가겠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제 기본 이런 골든크로스 매매를 할 때는 한 종목 들어가서 뭐 한 종목에 100만 원을 들어간다면 될 수 있으면 총 자본금의 10% 이상을 안 넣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종목에 들어가서 뭐 손절매하면 다시 다른 종목 들어가서 이 종목이 이제 21선 타고 올라간다 그러면 그때 그 후에 이제 다음 종목 또 100만 원 넣고 이런 식으로 지금 하려고 합니다. 먼저 무조건 그냥 사는데 집착해가지고 막 10종목, 20종목 한꺼번에 샀더니 거기에서 문제가 자꾸 발생하는 것 같아요. 그냥 한 종목에서 수익 내고 수익이 확실하게 날 것 같다. 좀 장기간 뭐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가져갈 것 같다. 그러면 그때 이제 다음 현금을 또 투입해서 하는 방법을 지금 생각 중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뭐 골든크로스 매매를 하든지 뭐 골든크로스 후 뭐 피라미딩 매매를 하든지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바카라 게임을 요즘도 이제 계속 올인당하고 있는데, 무료 게임으로, 실제 현금이 아니라 무료 게임으로요. 넷마블 무료 게임을 이제 무료 칩을 주니까 10만 칩씩 주더라고요. 또 요 근래는 10만 칩씩 줘가지고 계속 <laughs> 10만 칩을 주나 만 칩을 주나 그냥 계속 올인이에요. 계속 올인. 그래서 이제 각 한번 이게 베팅했다가 잃으면 한 번은 쉬어봤어요. 이렇게 한 번은 쉬고 뛰어, 그러니까 베팅하고 잃으면 쉬고 또 그 다음 판 베팅하고 잃으면 또 쉬고 이런 식으로 하니까 요게 의외로 확률이 있더라고요. 그걸 생각해서 요번에 다음 주에 할 매매는 현금을 좀 많이 확보한 상태에서 바둑에 수를 두듯이 한 수 한 수 이렇게 좀 더 침착하게 두는 방향으로 하려고 합니다. 최근 많은 분들이 의외로 많은 분들이 제가 손실을 입으니까 다들 걱정 반, 흥미로움 반, 그럼 그렇지 하는 그런 마음 반 해가지고 댓글을 많이 다셨습니다. 뭐 심심하지 않아 좋네요. 예, 심심하지 않아 좋아. 예, 저는 괜찮습니다. 예, 뭐 욕을 하든지 뭐 특별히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 있죠. 부정적인 거. 막 일생이 부정적인 사람들 있잖아요. 예? 쭉 부정적인 사람들 몇 달 두고 보다가 안 되겠다 싶으면, 왜냐면 그 부정적인 댓글을 계속 보면 저까지 영향을 받거든요. 그렇게까지는 하기 싫거든요. 예, 아무리 뭐 블로그 운영이 뭐 좋고 자시고 간에 저까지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 한 3, 4개월 후에 판단을 하면 그 댓글 쓰시는 분은 예, 차단을 하겠습니다. 예, 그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부정적인 것도 비판적인 거와 아예 처음부터 끝까지 부정적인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아예 그냥 저는 만나기 싫어합니다. 예, 상종을 하면 이쁘고 자시고 간에 여자가 아무리 이쁘고 몸매가 좋고 해도 저는 부정적인 사람은 아주 싫어해요. 예, 긍정적이어야 돼요. 아주 형편이 어려워도 지금 상황이 힘들어도 긍정적으로 미래를 보고 끝까지 버티고 나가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저는. 예, 개인적으로. 예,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아, 이 사람은 그냥 내 블로그 와서 그냥 욕지거리 하고 그냥 내가 싫으니까 무조건 욕을 한다 싶으면은 예, 뭐 유튜브나 블로그는 무조건 차단시킵니다. 예, 그런 가끔 그러니까 긍정적인 말도 쓰셔야 돼요. 아시겠죠? 계속 부정적인 건 아주 예전에 한 분인가 그랬어요. 한 분인가 계속 부정적이야. 어쩔 수 없이 차단했어요. 예, 시비 걸고. 그냥 가끔은 긍정적으로 한 번씩은 이렇게 해줘야 돼요. 예, 그래야 저를 달래줘야지. 예, 제가 차단 안 시킵니다. 예. 뭐 내일도 또 주식시장은 열리고요. 주식시장이 열리면 또 두근두근 또 행복한 또 한 주가 되겠죠. 뭐 그 맛에 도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식은 도박입니다. 절대 남의 돈으로 하면 안 됩니다. 예. 남의 그 이자가 아무리 2% 뭐 5% 돼도 그 이자를 못 이겨요. 예. 예. 이자는 때 되면 따닥따닥 올라가는데 나의 손실까지 겹쳐버리면 결국엔 순식간에 원금이 사라지고 빚쟁이가 되는 거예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허스키김이 24년간 주식 투자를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그렇게 손실을 계속 보면서 버틸 수 있었던 원동력은 남의 돈을 쓰지 않는 거였습니다. 오직 제가 번 땀으로 번 돈으로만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